기적의 뇌건강 운동법 92. 30일 만에 뇌를 바꾸는 법. 의사들도 놀란 결과. 행복한 브레인. 여러분이 오늘 무심코 한 이 행동, 딱 30일만 반복하면 뇌 구조 자체가 물리적으로 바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우리 뇌에는 신경가소성이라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. 특정 행동을 반복하면 전두엽의 회백질 밀도가 높아지고 뉴런 사이의 연결 통로인 시냅스가 고속도로처럼 굵어지죠. 마치 안 쓰던 근육이 운동으로 커지는 것과 같습니다. 딱 한 가지만 정하세요. 아침 5분 명상이나 외국어 한 문장도 좋습니다. 뇌가 이건 생존에 필수적인 정보구나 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30일의 시간이 핵심입니다. 당신의 30일 뒤 뇌는 어떤 모습일까요? 오늘부터 시작할 습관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. 구독하면 똑똑해집니다. 퀴즈 5문항을 함께 풀어보실까요? 1. 뉴런 사이의 연결 부위를 무엇이라 하는가? 답 시냅스. 2. 세포 사이의 절연체 역할을 하여 신호 속도를 높이는 물질은? 답 미엘린. 3. 새로운 습관 형성 시 저항감을 느끼게 하는 뇌 부위는? 답 편도체. 4. 함께 활성화되는 뉴런은 연결된다는 법칙의 명칭은? 답 헤브의 법칙. 5. 학습과 기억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뇌의 부위는? 답 해마. 기적의 뇌건강 운동법 92. 30일 만에 뇌를 바꾸는 법. 의사들도 놀란 결과. 행복한 브레인.